안녕하세요. 스쿨오브웹의 이상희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모듈과 패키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듈과 패키지가 어려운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듈과 패키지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어렵다고 생각하신다면 개념부터 사용 방법까지 확실히 이해시켜 드릴 테니 이 강좌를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모듈의 사전적 의미는 뭘까요? 네이버 영어사전에 모듈의 뜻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정의들을 보면 모두 대상은 틀리지만 큰 시스템의 작은 파트나 그 안에 작은 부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의 모듈도 역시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의 기능을 의미하거나 특정 기능을 위해 만든 코드의 집합을 뜻하기도 합니다. 파이썬에서의 모듈은 파이썬 파일을 말합니다. 그럼 모듈은 왜 사용하는 걸까요? 컴퓨터를 살 때 그래픽카드, 씨피유, 메모리가 마더보드에 붙어있는 일체형 모델이 좋을까요? 아니면 마더보드와 분리되어 있는 모듈형 모델이 좋을까요? 일체형은 씨피유나 메모리가 고장나면 마더보드를 통째로 교체해야 하거나 그냥 새 컴퓨터를 하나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모듈형 컴퓨터는 고장난 부품만 교체하면 되니까 모듈형 컴퓨터가 당연히 더 좋겠죠. 프로그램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듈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능별로 파일을 나눠 놓으면 같은 기능이 필요한 다른 프로젝트에서 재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관리가 힘들어지는데 프로젝트가 잘 모듈화되어 있으면 관리가 쉬워집니다. 코딩하기가 쉬워집니다. 한 파일에 코드가 몇만 줄씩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래 위로 스크롤만 하다가 시간이 다 갈 겁니다. 파이썬을 설치하면 파이썬과 같이 설치되는 standard 라이브러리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모두 모듈로 되어 있고 이 모듈들은 C 언어로 만들어진 빌트인 모듈과 파이썬으로 만들어진 일반 모듈로 나눠집니다. 파이썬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모듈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파이썬 공식 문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사용하는 프린트 함수나 오픈 함수는 빌트인 모듈에 들어있고 파이썬 인터프레터가 자동으로 import하기 때문에 따로 import를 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The 함수를 사용하면 현재 main namespace에 저장된 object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builtins라는 object가 보이실 텐데요. 이게 파이썬 인터프레터가 자동으로 import한 빌트인 모듈입니다. 확인해보죠.
빌트인 모듈이라고 출력되었는데요. 이 모듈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프린트 함수나 지금 사용한 the 함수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빌트인 object를 통해서 프린트 함수를 실행해 볼까요? The 함수도 실행해 보겠습니다. 빌트인 모듈은 C 언어로 만들어져 컴파일되어 있기 때문에 소스 코드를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GitHub에서 C 언어로 만들어진 소스 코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파이썬으로 만들어진 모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으로 만들어진 모듈들은 파이썬이 설치된 폴더 안에 있는 lib이라는 폴더 안에 있으니 구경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파일을 열어보십시오. 이 모듈들은 import 키워드를 사용해서 import를 한 뒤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에스 모듈을 import하고 출력해 보겠습니다. 빌트인 모듈과는 다르게 파일 경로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inspect라는 모듈은 getFile이라는 함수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함수를 사용해도 모듈 파일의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etSource라는 함수를 사용하시면 실제 코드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듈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이썬 인터프리터는 import 키워드로 모듈을 import하면 sys 점 path에 저장된 경로를 하나씩 뒤져서 모듈을 찾습니다. 이 경로들은 현재 실행 파일이 있는 폴더, 파이썬 path 환경 변수에 저장된 경로, 그리고 파이썬 설치 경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폴더에 모듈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듈 파일의 이름은 대부분 모듈의 기능을 설명하는 이름을 많이 사용합니다. 게임에서 공격을 하는 기능이 들어간 모듈을 만들어 보죠. 파이참을 사용하신다면 모듈을 찾을 수 없다는 경고가 뜰 텐데요. 현재 폴더를 source root 폴더로 변경하시면 경고가 없어집니다.
Import만 하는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모듈을 import만 했는데 모듈 안에 프린트 함수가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모듈을 import하면 현재 namespace에 로딩을 하기 위해서 모듈 안에 모든 코드가 실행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모듈 안에 함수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모듈을 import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모듈 안에 모든 코드를 import하고 싶으시면 지금과 같이 import를 하시면 됩니다. Import를 하고 나서 namespace에 뭐가 저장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import를 하시면 모듈 이름만 보이고 함수 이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모듈 안에 함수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모듈의 이름을 통해서 액세스 하실 수 있습니다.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이 잘 되었습니다. 가끔 긴 이름을 가진 모듈들이 있는데요. 매번 긴 모듈 이름을 입력하는 게 귀찮다면 as 키워드로 별명을 붙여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별명도 귀찮다, 그냥 모듈 이름 자체를 쓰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from 키워드와 asterisk를 사용해서 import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namespace에 어떤 게 저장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모듈 이름은 보이지 않고 함수 이름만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import를 하시면 바로 함수 이름을 사용해서 함수를 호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모듈의 사이즈가 크고 몇 개의 함수만 사용하고 싶을 때는 필요한 함수만 import해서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영상이 길어진 관계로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패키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